처음 보는 시즌이야. 너무 맛있어. 그래서 쓰레기통 뒤져서 찾았음. 이 맛. 진짜 너무 맛있다. 뭐야? 오늘은 오사카성에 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오사카성 한 번도 안 가봤어. 오사카에 왔는데 오사카성을 안 가보다니. 그래서 오늘 가보겠습니다. 이야, 재밌겠다. 생각보다 날씨가 추워서 자꾸 콧물이 나오네. 오리잖아. 이야, 들어가진 않아야지. 비행기가 날아간다. 이야, 호남이당. 여기가 뭘까? 저거 봐.
코난과 관련된 뭘 하는 곳인가?
이것도 다 코난.
이렇게 보면 미란인데 이렇게 보면 코난이. 미쳤는데 이거? 걔도 기대. 모두 문 옆에 이거 뭔데? 저거 히로아카이. 샀지롱. 너무 얼굴이 빨개서 마스크를 썼는데 이거 맞아? 술을 깰 겸 아이스크림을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귀엽다. 짠! 아이스크림. 원래 술 취했을 때 아이스크림 먹어줘야 돼. 한국에서 어그를 안 가져와서 언제 한번 난바나 우메다 가서 어그를 봐야지 했는데 샀지롱? 히히히.
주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살지 모르고 장바구니를 안 들고 와가지고 요거 통 안에 아까 샀던 거를 다 넣어놓고 요거 수면 양말 귀엽지? 요거 사고.
짜란. 10,000원의 퀄리티가 아니야 진짜. 털이 이거 너무 보들보들하고 색깔별로 다 가지고 싶지만 나중에 돌아갈 때 다 짐이기 때문에.
ですから、2任期中はさらにそれが加速する恐れがあって。
여기서 먹을 수 있지만 가서 여러 가지 빵을 사갖고 하나씩 먹어봐야지. 소금빵이 베스트가 아닌 이유가 있었어. 너무 맛있겠다. 이거는 맛 없을 수가 없다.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아?
건강한 맛? 뭐라 해야 되지? 건강하진 않아 일단. 근데 소스 자체가 건강한 소스는 아니거든. 근데 맛이 뭔가 건강한 맛이야.
나처럼 자극적인 입맛에는 조금 그치만 맛이 없진 않아. 내가 금방 카레빵을 먹었거든. 넘버원이라고 적혀있길래 샀는데 겁나 바삭바삭하고 와 진짜 개맛있다. 편집 중인데 방이 노래지는 거야. 그래서 봤더니 이것 때문에 방이 전체적으로 노래진 거였어.